Sorting하는 거, 정렬하는 거 보겠습니다. 예, 다 지우고요. 그래서 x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x라는 벡터가 이렇게 생겼어요. 20, 11, 30, 50, 47. 그래서 sorting하는 거. 정렬이에요. 정렬. 우리 정렬이 뭐 있죠? 오름차순, 내림차순. 정렬 있잖아요. 그렇죠? 그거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정렬하다, sort라는 거, sorting한다 그러죠. 그렇죠? Sort가 바로 정렬하다입니다. 그래서 x를 정렬하세요. 그래서 실행해 보면 어떻게 나오니까 이렇게 11, 11, 20, 33, 47, 50 이렇게 정렬이 되죠. 그렇죠? 원래는 우리가 입력을 이렇게 했죠. 20, 11, 33, 50, 47로 입력을 했는데 정렬을 하면은 11, 20, 그 다음에 33, 47, 50 이런 식으로 정렬이 된다 입니다. 잘 봅시다. 예, 요게 지금 무슨 정렬인가요? 이거 내림차순이에요, 오름차순이에요? 예, 이쪽으로 갈수록 점점 숫자가 커지죠. 그러니까 우리 이거를 오름차순 정렬이라고 합니다. 아, 근데 정렬이 꼭 오름차순만 있는 게 아니고 내림차순도 있죠. 내림차순 정렬은 예, 옵션을 줍니다. 예, sort라는 함수를 쓰는데 x 뭐예요? decreasing true, decreasing 감소하는 감소하게끔. 예, 그래서 이것이 바로 내림차순 정렬이죠. 354번 실행하면 예, 내림차순 정렬이 됩니다. 그 다음에 sort라는 함수 말고요. order라는 함수가 있는데요. order 잘 봐봅시다. 우리 x가 이제 다시 x가 이렇게 생겼어요. 근데 order x 하면은 무슨 얘기가 되냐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2, 1, 3, 5, 4. 아, 이건 뭐예요? 아, 요게 오름차순 저기 뭐죠? 오름차순 정렬의 몇 번째냐? 어떻게 되죠? 이거 지금 요거 오름차순 정렬하면은 예, sort x죠. 예, 그렇죠? 근데 11이 몇 번째예요? 첫 번째죠. 그러니까 요 11은 뭐 첫 번째 이런 얘기예요. 그 다음에 20은 여기 20은 몇 번째예요? 예, 두 번째. 33은 세 번째죠. 그다음에 요 33 세 번째. 그 다음에 47은요. 47은 뭐예요? 여기서 order 하면 이거 47은 뭐지? 47은 네 번째죠, 그렇죠? 예, 네 번째. 그래서 47은 네 번째라는 숫자고 50은 다섯 번째죠. 50은 예, 다섯 번째입니다. 그래서 order는 몇 번째냐라는 거예요. 이거 정렬을 했을 때 몇 번째냐? 예, order라는 함수. 그러니까 sort는 실제로 sorting 정렬을 해주는 거고 order라는 함수는 정렬했을 때 얘네가 몇 번째 숫자냐 뭐 이런 거예요. 됐죠? 예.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order X하고 decreasing이에요. 요번에는 아까는 이제 이거는 오름차순 했을 때 그거고, 요거는 뭐예요? 그럼 내림차순으로 했을 때 몇 번째냐? 아, 그런 거죠. 그렇죠? 그래서 order X 하면은 반대로 나오겠죠. 그렇죠? 4, 5, 3, 1, 2. 맞나요? 예. 뭐 그러니까 내림차순으로 정렬하면 50 뭐예요? 50, 47, 그 다음에 47, 그 다음에 33, 그 다음에 20, 그 다음에 11 이렇게잖아요. 그렇죠? 맞나요? 예, 요거는 원래 요 x라는 벡터에 어떻게 되나요? 그러면 50이니까 예, 얘는 그러니까 20은 몇 번째예요? 여기서 네 번째죠. 그 다음에 11은 몇 번째예요? 여기서 다섯 번째죠. 예. 그 다음에 뭐예요? 33, x 중에서 33은 여기에서 몇 번째? 네, 세 번째고, 그 다음에 50은 여기서 50은 몇 번째? 여기서 첫 번째. 그 다음에 47은 마지막으로 여기서 몇 번째예요? 여기서 두 번째죠. 그럼 4, 5, 3, 1, 2 이렇게 나오죠. 4, 5, 3, 1, 2. 예, 요겁니다. 예, 그래서 sort랑 order랑, 뭐 order는 잘 쓰진 않는데 예, 가끔 쓰기도 하니까 한번 알아두시고, sort라는 건 많이 쓰죠. Sort. 예, 정렬해라. 내림차순으로 정렬해라. 오름차순으로 정렬해라. 뭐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이게 숫자만 되나요? 교수님, 문자도 되죠. 예를 들어서 예, B, 그 다음에 문자가 이렇게 있다고 쳐봅시다. A, 그 다음에 뭐, 그 다음에 뭐 Z, 그 다음에 T 이런 문자가 있어요. 이런 문자를 sort 하세요. 그러면 A, B, T, Z. 예. 문자도 알파벳 순으로 정렬이 돼요. 됐나요? 예, 그래서 예, sort라는 함수가 우리 엑셀에서도 많이 쓰잖아요. 엑셀에서도 오름차순 정렬하시겠습니까? 내림차순 정렬하시겠습니까? 이렇게 하죠. 그렇죠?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문자도 정렬하면 돼요. 지금 방금 오름차순 했고, 만약에 내림차순 하려면 어떻게 하면 돼요? 예, decreasing 하시면 되죠. 그렇죠? Decreasing을 T로 두시면은 내림차순 정렬이 됩니다.